라니 전라도 다녀왔어요. 바다가 보이는 횟집에서 배부르게 다양한 맛을 느꼈고요. 전라도라 그런지 게장 퀄리티도 good. 진짜 밥도둑이더라고요. 맑은 하늘 바라보며 여수 무슬소리 카페에 도착했는데요. 바다 옆이라 분위기도 좋고 소원 몽돌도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누가 봐도 우리 남편이더라고요. 아들이 정성스럽게 적어준 밥빱라니, 너의 응원 고마워. 바다와 맞닿은 창가에 앉아서 추억도 만들어보세요. 여기서 마시는 음료도 꿀맛이었고요. 아이스크림도 good. 이름도 재미난 워터 대첩에 들러서 신나게 물놀이도 하고 탕후루, 닭강정, 큐브수박도 먹었어요. 저녁엔 천문대에서 쏟아지는 별들도 바라봤고요. 지나가는데 빛나는 다리가 참 예쁘길래 영상에 담아봤어요. 광양의 유명한 한우 전문점 한우대가 No.9 최상급 한우를 만날 수가 있었고요. 기본 반찬들 퀄리티도 좋고 제가 좋아라 하는 연근무침도 있더라고요. 고기 퀄리티 좀 보세요. 사르르 녹는 프리미엄 한우, 넘쳐 흐르는 육즙, 쉴 새 없이 먹게 된답니다. 아쉬운 마음에 좀 더 구매해서 마음껏 먹었어요. 마무리는 냉면이 빠질 수가 없죠. 냉면까지 마시는 한우대가. 후식은 옆 카페에서 망고빙수로 마무리했답니다. 다음 맛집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